여러분들의 투자 내비게이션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출첵과 구독, 좋아요도 누르시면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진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아주 좋은 소식 나왔습니다. 이렇게 터져준다면 삼전 무조건 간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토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토요일 주말이 되겠는데요. 주말에는 주식 생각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요. 적당히 하시면서 힐링하는 시간을 보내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날씨도 오늘 상당히 좋아 보이기 때문에 나들이나 여행을 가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여러분들도 집에만 있지 마시고 산책이나 등산 정도 하시면서 힐링하는 좋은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도 오늘은 차를 몰고요. 드라이브도 하고 카페에 가서 차도 한잔 하면서 다음 주에 삼전의 방향도 생각을 하고요. 미뤄왔던 일들을 처리를 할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삼전에서 반도체 사업도 하고 있지만 스마트폰 사업도 하고 있는데요. 스마트폰이라고 하면 또한 생각나는 것이 바로 스마트워치가 되겠습니다. 삼전에서 스마트워치와 관련해서 대박 좋은 소식이 나왔는데요. 올해 일 분기 글로벌 스마트워치 시장에서 삼전이 처음으로 두 자릿수 점유율을 기록을 하면서 일 위의 애플과의 격차를 많이 좁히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너무나 좋은 소식이기 때문에 크게 박수 한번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하반기에 출시한 갤럭시 워치 포의 인기에 따른 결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삼전의 스마트워치는 올해 일월부터 삼월까지의 글로벌 시장에서 점유율 십 점 일 퍼센트로 세계 이 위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지난해 같은 분기보다 이 점 삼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수치가 되겠고요.
일 위의 애플의 점유율은 삼십육 점 일 퍼센트로 전년에 같은 기간 대비해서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확대가 된 것이 되겠습니다. 전 세계 스마트워치 백 개 중에 서른여섯 개가 애플의 스마트워치이기 때문에 애플의 스마트워치가 정말 대단하다고 볼 수밖에 없는 현재 상황이긴 하지만 삼전의 스마트워치도 점점 점유율 차이를 좁혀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좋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애플과 삼전 모두 출하량이 대폭적으로 늘었고요. 애플은 전년 대비해서 십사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애플워치 브랜드의 인기와 함께 지난해 애플워치 세븐의 출시가 늦어지면서 일부 출하량이 올해 일 분기까지 이월된 영향이 있겠습니다. 우리의 삼전의 출하량은 전년에 같은 기간 대비해서 사십육 퍼센트나 급증을 했습니다. 특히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갤럭시 워치 포가 큰 인기를 끌었고요. 기기에 타이젠 운영체제를 통합한 구글 웨어 오에스를 넣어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쓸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삼전은 일 위인 애플과 점유율 격차를 좁히는데도 성공을 했는데요. 지난해 일 분기에 두 회사의 점유율이 이십팔 점 일 퍼센트포인트 차이였지만요. 올해 일 분기에는 이십육 퍼센트포인트의 격차를 보였습니다. 뒤이어서 화웨이와 샤오미가 뒤를 잇고 있습니다. 그 중에 샤오미는 출하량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육십구 퍼센트나 증가를 해서 첫 번째로 사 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상위 브랜드를 포함한 전 세계 스마트워치 출하량은 우크라이나 침공에 따른 원자재와 물류비 인상과 그리고 높은 인플레이션에도 불구하고요. 일 년 새 십삼 퍼센트나 증가를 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이 일 분기 스마트워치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미미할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요.
전쟁이 장기화되고 이에 따른 물류 제약이 유럽 지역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분기에는 전쟁의 영향이 더욱더 심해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의 삼전은 올해 하반기에도 신작인 갤럭시 워치 파이브를 출시를 하는데요. 특히 상위 기종인 프로 모델을 선보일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향후 점유율 확대에 나설 수 있을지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애플은 구월 중순쯤에 애플워치 팔과 애플워치 스페셜 에디션 그리고 애플워치 익스트림 에디션을 대거적으로 공개하게 되겠습니다. 최상위 모델인 애플워치 팔에는 체온 측정 센서와 그리고 수면 관리 기능이 들어갈 걸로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전은 지금 일을 너무나 잘해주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올해와 내년은 그야말로 기대가 되는 한 해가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티에스엠씨나 삼전의 주가는 그 기업의 실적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것이 아니라 세계적인 경제 상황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아무리 씨앗이 좋아도 태풍이 올 때는 그 씨앗의 싹이 트기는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태풍이 지나간 다음에는 엄청난 속도로 자라날 것이 분명하다는 것을 여러분과 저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태풍이 온다고 해서 절대 기죽거나 우울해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럴 때일수록 좋은 씨앗을 더 많이 심을 필요가 있겠고요. 그렇게 몇 개월 지나고 일, 이 년이 지나고 나면 풍성한 과일이 열릴 것이 분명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전의 장기 투자는 절대 손해볼 수 없는 투자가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아주 좋은 소식 나왔습니다. 이렇게 터져준다면 삼전 무조건 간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